자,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엠엑스 플러스 이엠 플러스 팔은 영. 두 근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m값의 범위를 구하십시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즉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크기 형태의 문제죠. 두 근이 모두
일보다 크다.
일보다 크다. 자, 아래로 볼록한 문, 형태고 근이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그래프 형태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두 근이 모두 일보다는 큰 쪽에 있다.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네요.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첫 번째, 그 두 근이라고 그랬으니까 서로 단위란 말 안 들어있죠? 자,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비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 되죠. 에이씨 이렇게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엠제곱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사, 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사, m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러면 마이너스 이랑 사죠? 가장자리니까 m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또는 m은 사보다 크다. 어떻게? 작은 거보단 작고 큰 거보단 크다. 이게 즉 가장자리를 나타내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 하나. 두 번째, 일을 집어넣었을 때는 양수죠, 높이가. 아, 함수값 일을 집어넣었을 때는 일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이엠 플러스 팔, 얘는 구네요. 구는 당연히 영이죠. 아, 일인 건 그냥 성립한다고 두시면 돼요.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세 번째 거, 판, 함, 축. 축의 방정식을 외워야 된다 그랬죠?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. 이 축이 어떻게? 일보다 오른쪽에 있다. 이런 걸로 문제를 풀 거예요. 자, 그럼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, m이네요. m이 뭐다? 일보다 커야 된다. 즉 m에 대한 범위가 나오는 건 요거 하나, 요거 하나, 두 개밖에 없네요. 요 가운데 거 그냥 성립한다고 뒀으니까. 자, 그립시다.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, 그 다음 사보다 크거나 같은 와중에 일보다 커야 된다. 아, 일보다 커야 한다. 이렇게. 그럼 여기가 우리가 원하는 부분이 되겠죠. 그러면 답은 m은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쓰는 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.
맞았어요? 어, 두 번째 있는 거 바로 볼게요. 두 번째 있는 건 이걸 두 번째 안 해도 돼요?
두 번째 안 해도 돼요. 네.
두 번째 있는 건 이제 여기 있는 거 이용해서 바로 하면 되겠죠? 그래서 요것만 할게요. 그러면
그러면은 삼백오십육 번이요.
오케이, 잠시만요. 삼백오십육 번 보겠습니다. 자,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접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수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?
네. 아니, 접하는 건 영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판별식이 영인 거예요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차 함수란 말도 있고요. y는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a의 그래프가 x축과 접한대요. 그러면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고 얘가 이렇게 돼 있는 형태죠. 판별식이 영이라는 걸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바로 판별식 들어갈게요. 판별식, 짝수 판별식 안 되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에이가 어떻게 영이 되는 형태다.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이 에이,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인수분해를 하셔도 되고요. 근과 계수의 관계 바로 하셔도 되고 인수분해를 할게요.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한 a는 마이너스 삼 또는 a는 일 이렇게 되죠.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뭐예요? 모든 실수 a 값의 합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라는 것까지. 괜찮나요?
네.
오케이. 요즘 영상 자주 보나요?
아, 영상 자주 못 봐가지고 몰아서 봐야 돼요. 계속.
몰아서 봐도 상관없어요. 보기만 하면 되니까. 지울게요.
네.
또
삼백육십일 번이요.
삼백육십일 번. 이차 방정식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요. 음. x제곱 플러스 엠엑스 마이너스 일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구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마이너스 이, 일, 이 사이에 있어야 되네요. 아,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는 우선 마이너스 이, 일, 이 있는데 첫 번째 알파는 마이너스 이랑 일 사이에 있고 그 다음 베타는 여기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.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. 됐나요? 그러면 뭐 하면 될 것 같아요? 우리가 지금 이거 계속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어오고 있잖아요.
네.
지금 이런 거 하면 우리가 판함축 이렇게 하기로 해요.
네.
근데 어느 경우에는 판별, 그, 저거 뭐야. 함수값밖에 안 하고 막 이러잖아요.
네.
쟤는 뭐만 하면 되겠어요?
마이너스.
얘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양수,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음수, 그리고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양수만 하면 됩니다.
아, 함수값?
네, 함수값만 하면 돼요. 왜냐하면 지금 여기 여기 사이에 무조건 하나 들어가 있죠. 그 다음 여기 여기 사이에 무조건 하나 들어있죠. 그 다음 축은 어디 있든지 상관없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 함수값만 따지게 되면 이 근 두 개가 대충 어떻게 돼 있는지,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함수값만 하면 돼요. 함수값 가지고 충분히 그래프의 모양을 유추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다 해도 됩니다. 판별식도 해도 되고 다 너무, 너무 귀찮잖아요. 근데 이 함수값만 하면 답이 딱 나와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양수일까요? 음수일까요?
양수.
양수죠. 그러면 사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일이 양수다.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삼이 양수다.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삼, m 이제 돌리고 이분의 삼이라는 거 첫 번째. 자, 두 번째 일을 집어넣으면 어떨까요? 양수일까요? 음수일까요?
음수.
아래로 돼 있죠. 음수죠. 어, 잘하네요. 일 플러스 m 마이너스 일이 음수다. 즉 m이 음수다라는 것까지. 세 번째, 자, 일을 집어넣으면 양수, 음수?
양수.
일을 집어넣으면 양수죠. 좋았습니다. 사 플러스 이 엠 마이너스 일이 양수다. 이 엠은 삼이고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커야 한다. 지금 세 개가 한꺼번에 나왔네요. 이분의 한꺼번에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m은 이분의 삼보다, 이분의 삼보다 작고, 그 다음 m은 영보다 작고, 그 다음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다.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다. 어, 대칭이 안 맞네. 모르겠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럼 세 가지가 모두 다 되는 부분은 여기죠.
사이값이.
그래서 그럼 이렇게 쓰면 돼요. 그래서 우리의 답은 아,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다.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.
음.
그럼 다 해결됐나요? 볼게요. 하나, 둘, 셋.